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예, 오늘은 또 저번에도 지승 한번 편병을 가졌는데 이거는 과일은 이거 과일 같은 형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장력병인데 이거 도자기가 아니라 나무 밑부분 나무고 이 위에는 이제 종이로 해가지고 많이 입혀가지고 이 지승 겸 이 장력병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보면은 보다 보면 묘금으로 다 박쥐 여기 목숨 숫자에다가 박쥐를 전부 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떴네. 오보고 들어가고, 이게 우리가 영지 구름도안에다가 이거는 이제 화해문에 묘금으로 들어갔고, 그 다음에 여기도 목숨 숫자를 또 이런 식으로 또 써요. 이렇게 변형으로 해가지고 그때 당시 박쥐가 하나 둘. 그러니까 이게 연대가 있다 보니까 박쥐가 이제 있는데 얘는 주칠도 같이 들어갔나 봐요. 그러니까 주칠이 약간 지워진 데도 있죠. 이렇게 이렇게 보면 주칠도 지워진 데가 있고, 어, 요것도 저 우리가 예를 들면 화해문, 화해문이 들어갔고, 아주 밑굽은 이게 도광연대라고 쓰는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이 관지가 아무튼 간에 저도 모르겠어요. 이게 도광자인지. 아무튼 간에 어, 관, 관요급은 관요급이에요. 근데 도광인지 가경인지 둘 중에 하나인데 아무튼 간에 아니 건룡은 아니고 아무튼 그 이상으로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관요는 관인데 그거만 아시고 제가 그거는 제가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얘기해 드리고요. 아무튼 간에 이 묘금이 밑, 밑에부터 어, 줄, 두 줄로 하고 묘 밑에부터 묘금이 아주 그냥 묘금으로 다 그렸어요. 그리고 이거 보면은 사람 인물 또한도 전부 다 묘금으로 그렸고, 여기도 인물 또한도 묘금으로 다 그렸어요. 이거 하나의 개강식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관역급으로 우리가 데모식으로 강력급으로 희문이다가 여기는 희문, 위에도 희문, 희문도 다 파가지고 묘금으로 다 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도자기가 아닌데도 이 오칠을 해가지고 주칠을 해서 묘금으로 다 해가지고 이거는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요 굽만 나무로 들어갔고 여기는 지승, 나무를 얼마나 박였나 이렇게 보세요. 종이를 얼마나 그 겹을 져가지고 그렸나. 아무튼 그려보면 엄청나게 안에 보면 이래요. 이래. 이래. 그러니까 이 오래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인위적으로 한 게 아니라 시대가 흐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보셨다가 이런 거, 어, 참 특이하고 이런 것도 공부가 한편으로는 중국에 공부하시는 분들은 또 한번 공부 쪽으로도 좋아할 거예요. 왜냐 인물도, 그러니까 이게 인물도에 마주보는 게 아니라 한 쌍인 것 같아요. 한 쌍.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게 한 일대가 아니라 한 쌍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근데 두 개를 갖고 나왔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보셨다가 아주 진짜 다 그 묘금이 아주 그 진금같이 아주 좋아요. 보면은 전부 다 아주 그 주칠에다가 같이 이거 그러니까 이거 궁에서 쓴 거지 이건 절대 민간에 쓸 수가 없어요. 우리 시청자분들 그러세요. 이 도안의 그 화해문 같은 거는 박쥐 같은 거는 다 묘금, 이다 주칠. 이거는 우리나라도 그래 항상 이런 것은 내사용이래 가지고 궁에서 썼지 조선시대도 절대로 있잖아요. 이 일반 양, 양반들 아니 귀족들도 못 썼어요. 순 궁에서만 쓴 이 기구니까 우리 시청자들. 그리고 주칠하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개강식으로 인물 또한도 보면은 다 그 궁에 있는 사람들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이 옷도 입은 것이 비단 옷하고 여기도 그렇고 똑같은데 한 쌍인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내가 이거 보면은 상당히 발색 좋고 좋아서 둘이 과령형이고 꼭 무슨 과일 이런 형으로 과령형으로 그러니까 화, 우리가 쉽게 해서 뭐 화형 접시라지만 중에 과령형 이런데 쉽게 해서 이제 과일 모양 과령형으로 만들어 가지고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참 특이한 도자기, 도자기 하나. 이거는 따지고 보면은 어, 삼십, 한 육, 높이가 삼십육, 지름은 한, 요거는 한 팔 점 오, 요것도 한 팔 점 칠. 그러니까 상당히 특이하면서도, 어, 밑에는 나무, 굽은 나무로 만들었고, 나무도 다 깎은 거예요. 그 다음에 묘금을 해가지고 싹 아주 안에도 오칠로 해가지고 칠하고, 이 아, 내가 얘기했지만 진짜 이거는 연대가 너무 있다 보니까 터졌어요. 종이가 오치 주칠한 것이 알다시피 터지고 아주 그냥 잘 만들고, 그리고 이 첫째 그림 또한도 도안이 아주 좋아요. 이거는 도자기가 아니라 이거는 어, 꼴통품. 쉽게 해서 관엽급도 꼴통품이라는 거죠. 이게 쉽게 해서 이런 거는 그냥 갖고 계셔도 나중에 어, 그 꼴통품의 자료가 되고, 우리가 이런 갤러리 같은데 진짜 박물관 같은데도 이런 게 있어야 아, 그 시대에 만들어졌구나 하는 것을 또 우리 저기 뭐야 뭐야 뭐 도자기를 뭐 아니면 무슨 뭐 고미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볼 수 있게끔 이제 이런 갤러리 같은 경우는 물론 이런 게 이제 흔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도자기처럼 많이 수량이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거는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예를 들면 옛날 지승으로 한 게 있었고 조선시대도 있고 고려시대도 있어요. 근데 그때 그런 그 형으로 중국에서도 이 먼저 지승으로 된 편병을 배웠지만은 이거는 여기 밑에는 나무고 이거는 이제 종이로 붙여가지고 이렇게 많이 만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그런 뭐 뉘앙스가 아니라 진짜 공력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이 그림 또한도 너무 잘 그려서 박쥐가 어, 날아가는 느낌, 쉽게 해서 그런 느낌이 더욱더 이, 이 꼴통 보면은 아주 뭐라고 할 수가, 도자기는 도자기라고 해야 하는데 이거는 지승, 지승도 아니고 반은 나무, 반은 지승. 그러다 보니까 이건 하나의 꼴통품이라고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건, 이건 관엽급이니까 관엽급, 음, 지승, 뭐 장경병 이렇게 얘기했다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아무튼 잘 보셨다가 이런 도자기도 있고, 도자기가 아니라 이런 어, 골동품이 있구나 하는 것을 보셨다가 진짜 상당히 좋아요. 아주 보기도 좋고 위에 또한 또 아주 그냥 우리가 이런 광, 이 광, 왕실에 있는 무늬를 다 넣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화해문도 너무 좋고 이 금도 있잖아. 보통 금이 아니에요. 보면은 이게 한 오래되니까 이게 금이 이 두껍게 칠해가지고 이렇게 보면 금이 진짜 안에 보면은 있어요. 그죠? 너무 반짝반짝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당히 좋은 기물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것도 어, 중국의 뭐 도자기를 좋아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셨다가 이런 거 내가 잖아요. 아무리 요즘 뭐 저기도 예전에 한 이거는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들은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요즘은 들으면 만약에 다 잡혀가요. 그러니까 시진핑이 들어, 시진핑이 지금 십 년이 넘었잖아요. 그때 들어오는 것들은 다 잡혀가기 때문에 중국 사람들 여권이고 워낙 법이 중국이 세기 때문에 좋은 거는 못 갖고 와요. 이런 문화재 갖고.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제 앞으로 그게 아셔가지고 중국에 십 년 시진핑이 십 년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그 이후로는 이 도자기고 좋은 거는 못 들어가기 때문에 만약에 중국이라는 법이 워낙 세서 만약에 통, 통제도 심하고 만약에 그걸 걸렸다면은 여권 희수하고 거기다 감옥살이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걸 아셨다가 어, 오래된 거 쉽게 해서 이런 거는 한 십오 년 저도 이거 구입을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한 이십오 년 전에서 한 천구백 년 전, 한 삼십 년 전에 이게 우리나라에 가져온 거지 절대로 그 이후로 가져온 게 아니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항상 공부를 하더라도 이런 좋은 기물을 갖고 계시면은 나중에 어, 뭐 부자뿐이 아니라 좋은 기물을 갖다는 그 마음이 흐뭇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공부를 좀 많이 하셔가지고 아무튼 우리 시청자분들 좋은 기물 어, 많이 받고 또 공부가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